네, 안녕하세요. 태민아빠입니다. 오늘은 2월 25일 일요일, 그리고 여기는 경기도 다낭시 안뜨엉 거리 리비에 레지던스입니다. 오늘은 다낭에 오면 다들 한 번씩 가본다는 바나힐을 가려고 합니다. 기사 렌트를 했는데 전에 그랩을 이용했을 때 좀 깔끔하고 영어가 가능했던 그랩 기사 카카오톡을 받아서 물어봤죠. 이렇게 바나힐 갈 수 있냐. 70만 동의 합의를 봤습니다. 바나힐이 비싸더라고요. 태민이는 키가 이제 140이 넘어서 어른 성인 티켓을 끊어야 되는데 성인 둘을 끊었고 저희 둘째는 어린이로 끊었는데 그렇게 해서 한 13만 5천 원 정도 돼요. 이 나라에서 어느 입장권이 13만 5천 원이면 사실 굉장히 비싼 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얼마나 좋길래 다들 이렇게 가는지 저도 한번 가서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ong time no see.
Yeah. How are you?
<laughs> How are you?
Where your wife?
I went to Korea for work.
Oh.
<laughs> How long time arrive Banahil?
Wow. 1 hour.
1 hour? So far. Sorry, what's your name?
My name is Khan.
오늘이 일요일임에도 이렇게 바나힐을 가려고 했던 이유가 일주일치 일기예보를 봤을 때 오늘이 가장 맑은 날이었거든요. 사람이 많을 수는 있어도 제대로 보려면 오늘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내가 이제 그랩을 이용해서 비용을 지불하면 몇 퍼센트 떼가냐 그랬더니 20%나 떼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랩이. 많은 그랩 운전자들이 직접 손님을 호객행위 하는 거구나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아, 꼴랑 이거 오는데 바나힐 이거 타는구나. 약간 지대가 높아가지고 추울 수도 있다더니 태백집에 온 것처럼 공기 자체가 덥거나 그러진 않네요. 혹시 몰라서 애들 긴 바지 바람막이 챙겨왔는데 놀이공원인데 사람들이 담배를 펴. 이 나라는 아직 흡연 문화가 되게 관대해. 옛날 우리나라 같아. 진짜 One children, one two adult.
Stand up.
Stand up?
Stand up.
Yeah. 티켓을 클룩으로 끊어오면 모바일로 그냥 바로 할 수 있어서 편리하네요. 고소공포증이 있는 사람들은 무서워서 못할 수도 있다고 했는데 무덤덤하지 않나. 이거 충분히 한국에서도 스키장에서도 탈 수 있는 수준이 아닌가 싶어요. 드디어 그 왔다. 사람들이 말하는 골든브릿지. 아이고, 사람 많다. 와, 이 많은 사람 어디서 나왔냐? 어우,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냥 그런 것 같았는데 또 오니까 또 장엄하네. 아이고, 우리가 오니까 구름이 껴가지고 안 보이네. 우리 둘째 긴 바지 챙겨왔는데 가져오길 잘한 것 같아요. 저도 바람막이랑 긴 바지 입었습니다. 너무 광활해가지고 지도를 봐도 잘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 그냥 전향인데 여기까지. 뭐 제가 이거를 잘 파악하지 못했을 수도 있는데 그 골든브릿지 있는 지역에서 케이블카 타고 다른 지역으로 넘어갈 수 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한참 헤매고 다니다가 그냥 일단 케이블카 타고 시작 지점으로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거기서 밥도 먹고 그리고 나서 이제 놀이기구나 뭐 이런 게 있다고 들었는데 그런 데로 한번 이동해 보려고 해요. 유모차를 갖고 와도 교통약자에 친화적이지 않습니다. 계단이 엄청 많고 경사로가 없는 경우도 많고, 그래도 유모차 갖고 오는 게 나은데 못지않게 힘들기도 해요. 아, 이거 진짜 최악이네. 케이블카를 또 타야 된다고? 야, 서봐.
Thank you. This way, this way, please.
아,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면 그 골든 브릿지 있는 데서 케이블카를 타고 놀이시설이 있는 데를 넘어갈 수 있답니다. 여기로 다시 넘어오면 그냥 아웃인 거예요. 다시 올라갑니다. 아, 좀 짜증이 나거든요. 이 케이블카를 세 번째 타고 있는, 예, 여길 다시 왔네요. 두 번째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하지 마시길. 이제 또 타고 갑니다. 이게 프랑스어로 보르도역인가? 이제 맞게 갑니다. 이제 그 놀이공원 섹터 있는 데로 넘어가는 건데 그 케이블카를 아까 놓쳤던 거죠. 죄송합니다. 아빠가 잘못했어요. 일단 배고프다. 밥부터 먹자. 식당이 어디 가야 했나? 아, 저 뷔페 있다. 뷔페. How much? 아, 사람 진짜 많다. 자리가 다 없네. 여기 앉자. 뭐가 묻었지? 한번 닦아줄게. 한국인들이 많이 오니까 이런 비빔밥 거리들이 있네요. 떡볶이, 제육볶음, 김치볶음밥. 워낙 넓고 사람 많으니까 같은 요리를 두 개 station에 나눠놨구나. 아, can I order 우동? 제대로 된 우동이네. 오징어도 들어가고 막국수? 불고기. 진짜 한국 사람이 많이 오긴 많이 오나 보다. 거의 음식의 반 정도가 한국 음식인데요. 여기 음료가 좀 빈약해. 과일이랑 오렌지 주스, winter melon tea, strawberry guava 주스, brown rice, 물, jasmine tea, 이게 전부거든. 베트남식 사과, 수박, 구아바, 오렌지, 용과. 이게 과일 전부더라고요. 이야, 이거는 좀 괜찮다. 루브르 지하 그거 표현한 것 같다. 이거는 노틀담 성당 따라한 것 같은데? 에버랜드 튤립 축제인가요? 할머니가 좋아할 만한 꽃들. 우리 장모님이 좋아하시는. 여기 장모님 카톡 가보면 맨날 꽃 사진이 있거든. 이거 좀 이쁘다. 이거 진짜 성같이 잘 꾸며놨네? 이거 진짜 무슨 성 같다. 너무 광활해가지고 이거 뭐 케이블카 대신 그냥 버기카를 운영하는 게 더 좋겠구만. 놀이기구가 뭐 전혀 그런 건 없어 보여요. 매일 이런 식으로 그냥 야바이 놀이나 있고. 너무 배고파가지고 뷔페를 먹어버렸네. 여기 롯데리아도 있고 맛있는 거 되게 많은데 진작에 이쪽으로 넘어올걸. 여기 진짜 잘 유럽처럼 해놨다 진짜.
진짜 유럽 같네. 저희 둘째가 키가 작다고 까였어요. 106cm부터 보호자 동반으로 탈 수 있는데 다른 거 타보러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너무 광활해가지고 진짜 지도 찾아다니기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게 가이드가 있을만 하네. 여기가 얼마 만에 앉는 건지 회전목마 타면서 지금 잠깐 앉습니다. 벌써 지금 3시 30분인데 저희 픽업 운전자한테 4시 반에 만나자고 했어요. 이거 타고 케이블카 타고 가려고 합니다. 놀이기구가 많진 않아요. 흥미롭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부천 아인스월드의 좀 상급 버전이랄까? 그러니까 놀이공원은 아니에요, 확실히. 그런 마을에 하나 두 개 정도 이제 뭐 놀이기구 좀 갖다 놓은 정도? 이런 높은 산에다가 이렇게 지어놓은 게 참 신기하기는 하네요. 여기 호텔도 있고 사람들이 여기서 실제로 이제 자고 할 수도 있고, 저기 보시면 영업하지 않고 멈춰있는 케이블카들도 꽤 있고, 어떤 건 하고 어떤 건 안 하고 막 헷갈리고 복잡해요. 이거 찾아다니는 게 진짜 일이고. 그래도 저희 다 왔어요. 다 훑고 왔다. 여기 절경이다.
폭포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우와.
야, 그리고 아빠 여기 엄청 가팔라.
진짜 그리고 나 엄청 가파르네요.
너무 가팔라.
내려오니까 또 덥네. 저기 위가 확실히 춥고 밑에는 덥고. 지금 시간이 4시 21분. 저희 둘째가 낮잠을 안 잤는데 아마 차에서 아마 바로 수면에 들지 않을까. 누구나 아시겠지만 이 상태에서의 어떤 떼쓰기 정도가 심각한 거 알고 계시죠? 이 바나힐에 대해서 총평을 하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그닥이었다. 사실 이 돈 지불하면서 이 시간을 지불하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올만한 것인가에 대해서는 전 별로 추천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좀 더 이제 큰 애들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유아기 때 아이들한테는 추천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바나힐 비디오는 여기까지. 끝!